사단법인 한국시각장애인 스포츠 연맹에서 2023년 시각장애 유소년 스포츠 체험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주최와 주관은 사단법인 한국시각장애인 스포츠연맹이며 후원은 대한장애인체육회가, 재정 후원은 문화체육관광부, 국민체육진흥공단이 해주셨습니다. 본 체험은 시각장애인 초, 중, 고 학생들에게 다양한 시각장애인 스포츠 종목을 체험하게 하여 건강 증진과 여가문화 기회 제공뿐만 아니라 생활체육, 엘리트 체육 인구 확보를 위해 개최한 행사였습니다. 체험 개요를 말씀드리면 사업명은 2023 시각장애 유소년 스포츠 체험, 체험 날짜는 총 2회로 1차는 2023년 7월 1일 토요일 대전맹학교에서, 2차는 2023년 7월 8일 토요일 서울맹학교에서 진행하였고, 참가 인원은 초중고 학생 40명, 운영요원 18명, 자원봉사자 29명, 총 87명이었습니다. 체험 종목은 생활체육 종목인 밸런스보드, 줄넘기, 훌라후프, 시각배구와 경기 종목인 시각축구, 골볼, 쇼다운을 체험할 수 있었으며, 레크리에이션 전문 사회자가 진행하여 참가 학생들의 흥미 유발과 즐거움을 제공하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3년 시각장애 유소년 스포츠 체험 행사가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보시겠습니다. 행사를 맡은 드림에이블과 레크리에이션 팀은 체험에 필요한 장비를 세팅하였고, 자원봉사 학생들에게 행사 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참가자 연령과 장애 정도에 따라 참가 학생과 자원봉사자들을 3개 팀으로 나누어 팀 대항 경기로 진행하였습니다. 모든 행사 요원과 자원봉사자들은 행사 시작부터 쉬는 시간, 중식 시간, 행사가 끝나고 부모님께 학생들을 인계할 때까지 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였습니다. 체험은 10시부터 참가자 접수가 시작되었으며, 조끼와 개인별로 지급되는 밸런스 보드에 이름표를 부착하고 학생들은 팀별 조끼를 입고 마크를 보드로 제작된 시각배구 미니어처 경기장을 만져보게 하여 시각배구 경기를 설명하였습니다. 누가 발목 줄넘기, 일반 줄넘기를 사용할지를 정하고 누가 스마트 훌라후프, 일반 훌라후프를 사용할지 미리 결정하였습니다. 10시 30분부터 사단법인 한국시각장애인 스포츠연맹 회장님을 대신해서 박정진 사무국장님의 인사말과 함께 개회식이 진행되었고, 개회식이 끝난 후에는 전문사회자 진행으로 댄스타임을 통한 준비체조 시간을 가졌습니다. 10시 40분부터 11시 10분까지 밸런스보드 경기를 진행하였는데 두 발로 30초간 버틴 후에 살아남은 인원당 점수를 팀별로 부여하는 서바이벌 게임으로 진행하였습니다.
11시 10분부터 11시 35분까지 줄넘기 경기가 진행되었고 초보자는 발목 줄넘기로 나머지는 일반 줄넘기로 진행하여 2분 종료 후 살아남은 인원당 점수를 팀별로 부여하는 서바이벌 게임으로 진행하였습니다. 11시 35분부터 12시까지 훌라후프 경기가 진행되었고 초보자는 스마트 훌라후프로 나머지는 일반 훌라후프로 경기하여 2분 종료 후 살아남은 인원당 점수를 팀별로 부여하는 서바이벌 게임으로 진행하였습니다. 학생들이 훌라후프와 줄넘기를 얼마나 열심히 돌리는지, 최선을 다하는 학생들의 모습이 얼마나 기특하고 귀여운지. 행사장은 박수소리와 응원 열기로 가득 찼고 팀원 모두가 단합하여 참여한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12시부터 자원봉사자들 형과 언니와 함께 이야기 나누며 다 함께 맛있는 점심 식사 시간을 가졌고 점심 식사 후 12시 30분부터 페이스 페인팅과 슬러시 부스를 중식 시간에 운영하였습니다. 오후 1시부터 2시까지는 1교시로서 생활체육 종목인 시각배구 경기를 하였습니다. 시각배구는 가이드 1명과 선수 4명으로 구성된 5인제 경기로 가이드는 운영요원이 맡았습니다. 소리가 나는 배구공을 네트 아래로 강하게 굴리거나 타구하여 상대편 코트 밖으로 내보내어 득점하는 경기로 공소리와 가이드의 안내에 따라 수비와 공격을 해야 하는 경기인데 소리만으로도 공을 정확하게 막아내고 타구하여 점수를 획득해내는 대단한 집중력을 보여주었던 경기였습니다. 오후 2시부터 3시까지는 2교시로서 시각축구와 골볼을 체험했습니다. 시각축구 체험은 안대를 착용하고 페널티킥으로 진행하였는데 골키퍼는 운영요원이 맡고 키커는 1회 페널티킥으로 하였습니다. 안전을 위하여 초등학생은 벨크로공을 사용하였고 중고등학생은 시각축구공을 사용하였습니다.
5, 4, 3, 2, 1.
골볼 체험은 페널티킥으로 진행하였는데 공격수 연령과 신체 조건에 따라 수비수를 배치하였고 안전을 위하여 손이나 몸 대신 골볼 전용 매트로 공을 막아내게 하였습니다. 공격과 수비 모두가 안대를 착용하고 공을 굴려 점수를 내는 방식으로 공소리를 듣고 3명의 수비가 소리나는 공을 향하여 순발력 있게 달려와 함께 공을 막아내는 협동심을 보여주었던 경기였습니다. 모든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팀 우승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골볼과 시각축구는 단체 게임으로 개인별 점수를 합산하여 팀별로 점수를 부여하였습니다. 오후 3시부터 4시까지는 3교시로서 쇼다운 종목을 경기하였습니다. 두 개의 테이블에서 팀별 리그전으로 진행되었는데 쇼다운 경기는 체험 종목이 아닌 실제 쇼다운 경기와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 선수 모두 안대를 착용하고 소리나는 공에 집중하여 순발력 있게 공을 막아내고 강한 타구로 공격하여 전문 선수 못지않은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오후 4시부터 4시 30분까지 시상식 및 폐회식이 있었는데 모든 팀원에게 등위별 시상품인 상품권을 증정하였고 기념사진 촬영으로 본 체험 행사를 종료하였습니다. 학생들이 안전하게 귀가할 수 있도록 끝까지 남아서 학생들을 보살펴 주신 자원봉사자들과 깔끔한 뒷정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신 대회 운영 요원들의 책임감 있는 모습이 보기 좋았던 행사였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과 참가로 2023년 시각장애 유소년 스포츠 체험을 안전하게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본 체험을 진행 대행한 사회적 기업 주식회사 드림에이블은 장애인 스포츠 체험 활동을 통한 장애인식 개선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학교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프로그램 개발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